네, 오래간만에 세네갈 소식 볼 수 있네요. 네, 박순엽님, 네. 아, 마침 오늘 아침에 세네갈에서 소식을 보내왔어요. 그래서 지금 갑자기 방송을 켜고 싶었는데요. 네, 순이님 반갑습니다. 네, 독표홍님 전문 유튜버도 아니신데 이 정도면 잘하시는 거죠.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 그러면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민이 오늘 아침에 맹겐보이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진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어, 왼쪽이 이슬이 칠이고요. 오른쪽이 이슬이 십오입니다. 지금 이양 후 사십 일 되었는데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지난주 일주일 전에 어, 라민이 보내온 사진이 바로 좌측 사진입니다. 여기 이양 후 삼십삼 일 사진이고요. 그리고 오늘 칠 일 후가 되겠죠. 칠 일 후 이양 후 사십 일째 사진을 라민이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비교해보면 어, 아주 잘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일주일 전에 비해서 음, 아주 생육이 무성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한번 보시면 어, 일주일 전에는 이렇게 땅이 이렇게 많이 보였잖아요. 이렇게 땅이 많이 보였는데 어, 일주일이 지난, 지나고 나니까 거의 이렇게 벼가 땅을 다 덮어버렸어요. 지금 땅이 잘 안 보이죠? 그래서 굉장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도 사진으로만 봤는데 어, 아주 놀랍습니다. 아주 지금 우리 벼가 어, 상당히 잘 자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예, 사실 처음에 심었을 때만 해도 우리가 물 관리를 조금 실패했어요. 워터펌프가 고장나는 바람에 물 관리를 실패했는데, 예, 그래서 이양하고 팔 일 정도 되었는데 이렇게 뭐 벼가 다 죽은 것이 아닌가, 그때는 뭐 아주 걱정이 되었죠. 보시면 여기 벼가 뭐 거의 형체가, 형체가 거의 잘 보이지도 않아요. 조금씩 조금씩 보이고, 우리 논에 여기 전부 이게 소금 덩어리입니다. 허연 게. 그래서 소금의 피해를 아 너무 많이 받았다. 그리고 이 뚝 위에 보면 이게 허옇죠. 전부. 이게 전부 소금이에요. 이 앞쪽에도 보면 이렇게 허옇잖아요. 이게 전부, 전부 소금입니다. 아, 이렇게 소금이 많은 이런 곳에서 어떻게 살 수 있을까? 특히 물을 많이 줘야 되는데 이게 워터펌프가 고장나서 여기 보면 물이 없어요. 물이 없는, 없다 보니까 아, 벼가 이거 다 죽는 거 아닌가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 어, 다행히 지금 오늘 생육이 좋아요. 어, 지금까지는 아주 좋은데 보시면 요거는 이슬이 칠입니다.
이쓰리 칠은 보시다시피 태백벼입니다. 한국의 벼인데요. 어, 지난 일주일 전에 우리 라민이 보냈을 때만 해도 어, 이렇게 땅이 다 보였죠. 땅이 다 보였는데 오늘 아침에 라민이 보였, 보냈는데요. 이양 후 사십 일 지났는데 어, 이쓰리 칠도 아주 생육이 좋아요. 아, 제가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 잎 색깔도 지금 아주 진한 녹색으로 아주 좋고 있고요. 아, 네, 울산가배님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아침에 생방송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켰습니다. 켜고 지금 생방송 중인데요. 이쓰리 칠하고 이쓰리 십오 번하고 생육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얼핏 보면 이쓰리 십오가 훨씬 좋은 것 같죠. 이쓰리 십오는 이게 세네갈 벼입니다. 세네갈, 세네갈에서 만든 벼고요. 어, 이쓰리 칠은 이게 한국에서, 한국에서 만든 벼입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 땅이 다 보여요. 한국에서 만든 벼는. 근데 여기는 땅이 거의 잘 안 보이죠. 이렇게 우거져서, 군락이 우거져서 잘 보이지 않는데, 여기에 대해서 오늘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벼하고 세네갈에서 만든 벼하고 특징이 보면 약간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죠. 한국의 벼는 이렇게 이렇게 비뚝비뚝 올라섰습니다. 이렇게 이걸 가지고 잎에 erect 타입이라 그래요. Erect 타입. E R E C T erect 타입이라 그러고요. 자, 세네갈 벼는 잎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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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늘어집니다. 쭉 늘어지는 것 같고, 우리가 droop, droop 타입이라 그러는데요. D R O O P. 아, 이 글자가 잘 안 써지네. 이게 축 늘어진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보면 이 세네갈 벼는 이렇게 축 늘어져요. 그래서 마치 이제 땅이 안 보이고 굉장히 무성한 것처럼 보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햇빛을 받잖아요. 어, 식물은 햇빛을 받아서 광합성을 하는데, 여기 태양이 여기 있으면 태양에서 햇빛을 받아서 광합성을 하는데, 자, 여기 축 늘어진 타입이 좋을까요? 아니면 잎이 딱 섰는 타입이 좋을까요? 여러분 한번 그 채팅창에다 한번 써보세요. 과연 잎이 이게 햇빛을 받기 위해서 광합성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빠딱하게 선 타입이 좋을까? 아니면 이렇게 어, 세네갈 벼처럼 축 늘어진 이런 타입이 좋을까? 자, 일 번 erect 타입이 좋다. 일 번. 이 번 droop 타입이 좋다. 이 번. 축 늘어진 게 햇빛을 더 잘 받을까요? 아니면 아딱 선 게 햇빛을 더 잘 받을까요? 아, 지금 갈리는데요. 일 번하고 늘어진 타입이 좋다. 축 늘어진 게 좋다. 아, 일 번이네. 일 번이 좋다. 늘어진 게 좋다. 아, 네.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 양쪽으로 갈리고 있습니다. 아, 제가 정답을 말씀드리면, 네, 이쪽 일 번이 좋습니다. 일 번. 자, 그 이유는 한 가지인데요. 예, 햇빛이 이렇게 내리쬐면 만약에 이렇게 늘어진 타입 있잖아요. 여기에 햇빛이 내리쬐는다고 생각했을 때 이 잎이 축 늘어지면 위에 이, 이 늘어진 이 잎만 햇빛을 받아요. 나머지 밑에 하위 엽들, 밑에 하위 엽들은 그늘이 져서 햇빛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광합성에 더 유리한 벼 잎의 구조는 이런 droop 타입이 아니라 이렇게 erect 타입, erect 타입은 햇빛이 내리쬐면 이 상위 엽도 햇빛을 받고 밑에 하위 엽도 이렇게 햇빛을 받기가 더 용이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육종을 할 때, 새로운 품종을 만들 때 한국에서는 거의 잎을 많이 세워서 만들어요. 바닥 세워서 erect 타입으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erect 타입이 좋다. 그래서 얼핏 보면 여러분들께서 이 화면을 통해서 얼핏 보면 아, 이쓰리 십오가 이렇게 거의 다 우거지니까 이게 너무 좋네, 더 좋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사실은 햇빛을 받고 광합성을 받는 데는 이렇게 이쓰리 칠처럼 이렇게 erect 타입이 훨씬 좋다라는 걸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쓰리 십이하고 이쓰리 십이 번도 세네갈 벼고요. 이쓰리 육은 이제 한국의 벼입니다. 여기 비교를 했는 사진인데요. 여기도 보면은 어, 이쓰리 육도 보면 이렇게 erect 타입이죠. 잎이 착착 섰죠, 이렇게. 그리고 이쓰리 십이 번도 보면 세네갈 벼는 거의 공통적으로 잎이 이렇게 축축 늘어진 이 droop 타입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제가 관심 있게 보는, 어, 요게 이쓰리 칠 번 이제 한국의 벼하고 요게 이쓰리 십 번 이제 세네갈 벼인데요. 어, 요쪽 벼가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경쟁 관계에 있어요. 서로 서로 누가 잘 크냐, 누가 더 수량을 많이 낼까 하는 경쟁 관계에 있는데, 어, 보시면, 어, 제가 보면 이쓰리 칠이 굉장히 좀, 어, <laughs> 사람으로 치면 잘생겼다 그러나 뭐 아름답다 그러나 굉장히 그 erect 타입으로 굉장히 좀 아름답게 크는 것 같고, 어, 이쓰리 십도 역시 보면 이렇게 약간 drooping 타입으로 이렇게, 어, 흘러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이쓰리 칠하고 십은 계속해서 이제 관찰을 아주 열심히 잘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두 벼가 아직 뭐 수확은 안 했지만은 제 어떤 촉, 제 감으로는 어, 두 이쓰리 칠 번하고 이쓰리 십 번이 어, 앞으로 수확까지 갔을 때 아주 좋은, 어, 수량을 내지 않을까 그렇게, 어, 생각이 되고 있어요. 예상이 되고 있어요. 물론 뭐 제, 제 예상이 틀릴 수도 있지만 한번 끝까지 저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 어, 여기가 사헬 백팔 호입니다. 요거는 음보르비란에 과거에 심었던 것이고요. 음보르비란에 심었던 사헬 백팔 호인데 지금 뭐 땅이 전혀 보이지 않을 정도로 꽉 차 들어서 있죠. 그리고 보면 요게 이제 이쓰리 칠 번인데요. 왜 이 대가 두 사진을 비교하느냐. 요거는 맹겐보이에 심었습니다. 그 생육 상태가 어, 너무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어, 요거 똑같은, 요거는 이, 이양 후 삼십 일 날 찍은 사진이고요. 요거는 현재 이양 후 사십 일 되었어요. 근데 보시면 어, 생육 상태가 너무 차이 많이 나죠. 이 전체 필드를 봐도 그렇고, 그리고 개개를 봐도, 개개인을 봐도 사헬 백팔 호인 경우에 이양 후 삼십 일 날 이렇게 가지가 많아요. 보시면 이 줄기수가 엄청나게 많은 걸 볼 수 있죠. 제가 손으로 이렇게 제껴 봤을 때 줄기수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이쓰리 칠 번은 눈으로 봤을 때, 어, 별로 줄기수가 많아 보이진 않아요. 어, 굉장히 성긴 걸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나 제가 오늘 아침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 보통 우리가 이양 후 삼십 일 되면 이 벼를 가지고, 어, 최고 분얼기라고 하거든요. 최고 분얼기가 뭐냐면 분얼은 가지치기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최고로 벼의 가지가 많이 벌었다, 많이 증가했다 이 말이거든요. 이 가지치기를 얘기하는데, 어, 실제로 보면, 어, 너무 잘 컸죠. 가지치기도 아주 많이 났고, 근데 맹겐보이에는 보시다시피 생육이 너무 저조한 거예요. 그래서 아, 역시 맹겐보이는 이게 소금기가 많아서 염에 대한 피해가 아, 많구나, 염에 대한 피해가 많이 발생했구나, 그만큼 생육이 더디게 되고 생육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조금 아직까지는 조금 걱정이 됩니다. 지금 두 개의 것을 비교해 놓고 보니까 상당히 좀 걱정되는 그런 사진이죠. 이제 조사를 한번 해봐도요. 어, 여기 보면 음보르비란의 이양 후 삼십 일 날 우리 최고 분얼기가 왔는데, 이때 조사를 해보면 이 가지수가 무려 서른일곱 개, 엄청나게 많죠. 에, 한국의 최고 분얼기 때 가지수가 보통 한 스물다섯 개에서 서른 개 정도 되는데, 음보로비라는 서른일곱 개가 되고요. 그리고 키도 약 한 오십삼 센티미터, 아주 높습니다. 아주 큽니다. 근데 맹겐보이 현재 상황을 보면 이양 후 사십 일째, 여기도 역시, 어, 최고 분얼기인지 아닌지는 아직까지 판단이 서질 않아요. 너무 분얼수가 적어가지고 가지가 너무 적게 벌어서, 아, 지금이 최고 분얼기인가? 그 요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일수, 이양 후에 일수로 봤을 때는 현재 최고 분얼기가 맞는데, 어, 생육 상황으로 봤을 때는 아직도 가지가 더 벌어질 여지가 충분히 있다, 이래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지금 아직 저도 지금 판단이 안 쓰는데, 음, 지금 이쓰리 세븐 같은 경우는 제가 물론 현장에서 헤아려 보지는 않습니다만 사진으로 봤을 때도 가지수가 약 열다섯 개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고, 그리고 키도, 키도 약 한 삼십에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면 너무 차이가 많아, 많이 나죠. 특히 가지수에서 맹겐보이는 현재 열다섯 개인데 지금 움보로비라는 서른일곱 개, 거의 뭐 두 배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게 맹겐보이에서 염해 피해를 아주 많이 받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가지수의 증가 그래프입니다. 우리가 이양을, 요거는 음보로비란의 걸 제가 예를 드는데요. 음보로비란의 이양을 칠월 이십일 날 했어요. 칠월 이십일 날 했는데 가지수가, 어, 섬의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아주 급속도로 올라가죠. 음보로비라는 아주 사하라 사막 아주 뜨거운 지역이기 때문에 한번 심어 놓으면, 어, 가지수가 굉장히 급속도로 증가합니다. 증가했다가 최고로 많이 증가한 시기, 이걸 가지고 우리가 최고 분얼기라고 그래요. 분얼기라고 하는데 이게 언제냐면 이양하고 삼십 일만 되면, 즉 다시 말해서 이양하고 한 달만 되면 최고 분얼기에 도달을 합니다. 근데 아직 맹겐보이는 벌써 사십 일이 지났는데도 최고 분얼기에 도달하지 않았어요. 네, 이 사람이 맹겐보이는 한 포기를 모내기 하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한 포기만 모내기를 했는데요. 한 포기를 모내기 하더라도 분얼수는, 어, 상당히 많아요. 서른 개 이상 나오는 게 정상이거든요. 한 포기를 모내기 하나, 뭐 세 포기를 모내기 하나, 최고 분얼기 때 분얼수는, 어, 거의 비슷하게 이제 올라갑니다. 실제로 우리가, 어, 우리가 보통 일반 사람들은 야, 한 포기 했으니까 분얼수가 적게 나고, 예를 들어서 다섯 포기 했으면 분얼수가 많이 나겠지 생각하는데, 어, 물론, 어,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닌데, 한 포기를 이양을 하더라도 한 포기에서 분할할 수 있는 공간, 그런 스페이스가 많이 확보되기 때문에 한 포기를 분할, 한 포기를 심더라도 최고 분얼기 가서는, 어, 가지수가 역시 한 서른 개 가까이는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최고 분얼기 때 물론 가지수가 많은 게 좋으냐 아니면 적은 게 좋으냐, 이거는, 어, 정답은 상황에 따라 다른, 다른데요. 사실은 이게 최고 분열기 때 가지수가 너무 많은 것은 좋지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분열수가 나중에 죽어요. 죽어서 이렇게 또 줄어듭니다. 가지가 이렇게 줄어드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실제로 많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 수확기 때 되면 결국 여기에 한 서른일곱 개 되던 최고 분열기 때 가지수가, 여기가 서른일곱 개 되던 가지수가 나중에는 여기 한 스물다섯 개로 이렇게 줄어듭니다. 그냥 이쪽에 주, 줄어드는 시기가 있는데, 여기에 우리가 가상선을 그으면 이 공간이 있죠. 이 공간을 가지고 우리가 무효 분열기라 그래요. 무효 분열기. 우리 한국말로 하면 헛가지치기, 가지치기를 뭐 헛했다 이 말이죠. 헛가지치기. 사실은 우리가 필요한 가지는 스물다섯 개인데 이쪽에 쓸데없이 이만큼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온다고 어, 밑에 토양의 양분도 소모하고 벼도 어, 쓸데없이 큰다고 힘들고 이래서 이쪽 부분을 가지고 어, 헛가지치기라 그러고, 실제로 재배학적으로 이 면적, 이 면적을 헛가지치기 면적을 어떻게 줄이느냐, 이런 게 이제 재배학적으로 많이 발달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는 간단 관개라고 해서 물을 중간중간에 끌어주는 겁니다. 물을 항상 논에 물을 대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물을 끊어줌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 분할수, 가지수를 이제 줄여두는, 쉽게 말해서 이 면적이 원래 이렇게 되었는데 이 면적을 이렇게 줄이는 거죠. 이 면적을. 그래서 이, 이 기간 동안, 흙가지치기 하는 기간 동안에 토양으로부터 양분을 뺏기는 것을 최소화한다 라는 게 이제 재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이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렇게 크다, 크다 하면 이건 사실 쓸모없는 가지예요. 쓸모없는 가지니까 이 쓸모없는 가지가 토양의 양분을 계속 빨아먹기 때문에 사실은 손해죠. 왜냐하면 내가 필요한 가지는 스물다섯 개 여기만 있으면 되는데 이 스물다섯 개 가지가 토양의 양분을 많이 먹으면 좋는데, 좋은데 여기 서른일곱 개나 되는 가지가 토양의 양분을 계속 먹으면 어, 벼 입장에서는 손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줄이는 게 재배적인 핵심 포인트다. 근데 그리고 그런 시, 의미에서 보면 예, 현재 맹겐보이에서 보고 있는 어, 이렇게 가지가 별로 안 벌었죠. 여기 보시면 가지가 별로 안 벌었어요. 여기에 음보로 비란에서 가지가 이렇게 많이 번 거에 비해서 가지가 안 벌었는데 이것이 오히려 좀 장점이 될 수도 있겠다. 어, 이런 생각도 제가 얼핏 들어요.
예, 소금 땅에서, 결론적으로 소금 땅에서 농사를 짓는다는 게 아주 어렵거든요. 어, 이런 어떤 생리적인 소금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여러분 이 사진 보세요. 이 은보리비란하고 맹겐보이 사진 비교해 보면 어, 이양 후 삼십 일만 되면 은보리비란은 이렇게 정말 땅이 안 보이잖아요. 땅이 안 보여. 여기다가 진짜 제가 구두발로 던져도 이 구두가 땅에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무성해졌는데 지금 맹겐보이 보세요. 맹겐보이는 어, 이양 후 벌써 사십 일이나 되었는데 지금 땅이 다 보여요. 땅이 다 보여가지고 아, 이거 얘들이 앞으로 어떻게 또 성장을 해 나갈까 어, 상당히 좀, 어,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걱정 반, 또 반면에 또 기대 반. 왜냐하면 이렇게, 이렇게 소금 땅에, 소금 땅에 지금까지 잘 살고 있다는 게 제가 <laughs> 보기에는 어, 기적에 가까워요. 기적에. 이렇게 소금이, 이렇게 소금이 막 허옇게 올라오잖아요. 예, 이런 데서 지금 우리가 벼가 살고 있어요. 이거는 정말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아, 이거는 제가 봐도 기적이에요. 기적. 우리가 어, 염해에 강한 벼 재배 시험 논문을 봐도 사실 이렇게 피해가 심한 지역에서 재배를 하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다 죽으니까. 실제로 제가 칠 년 전에도 맹겐보이에서 한번 재배했다가 다 죽은 경험이 있어요. 여기서는 정말 재배를 하지 않는데, 아, 우리, 우리 맹겐보이에서 이게 정말 수확만 한다면 이건 정말 세계적인 토픽감입니다. 토픽감. 제가 봐도 지금 여기 소금의 농도가 약 한 일 퍼센트, 예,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이상은 될 것 같아요. 예, 보통 우리가 벼 염해 시험을 할 때 영 점 삼 퍼센트에서 하거든요. 예, 왜냐하면 국제적으로 벼는 영 점 삼 퍼센트를 초과하면 안 된다. 벼가 다 죽는다. 이렇게 논문이 나와 있어요. 예, 근데 우리 지금 맹겐보이에서 거의 한 일 퍼센트 가까운 이 논에서 지금 벼를 살리려고 어, 굉장히 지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아, 진짜 끝까지 살, 잘 살 수 있을까? <laughs> 굉장히 저도 걱정이 됩니다. 네, 아, 제 목소리에 힘이 느껴지나요? <laughs> 문명숙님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이 벼 볼 때마다 너무 신기해요. 정말 저렇게 살아있다는 게. 아, 정말 신기하죠. 예. 보세요. 이렇게 살아있다는 게. 예. 다시 늦-, 늦게 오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그게 지난주에 우리 라민이 보내온 사진입니다. 제가 이 사진도 우리 영상을 통해서 공개를 했거든요. 그게 이양 후 삼십삼 일 된 이 사진이고, 그리고 요거는 오늘 보내온 라민의 사진입니다. 똑같은 품종이거든요. 똑같은 품종인데, 어, 칠 일 후에 이렇게 변했어요. 이걸 지금 말씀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또 일주일 후에는. 현재까지로 봐서는 우리 알리우가 재배 관리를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고, 어, 이 정도 살았다는 것만 해도 지금 어떻게 보면 기적이고, 어, 수량이 얼마 나올지 좀 아주 좀 기대가, 기대가 됩니다. 네, 권영채님, 낮은 지역이라 소금이 영원히 남는 법. 네, 맞습니다. 조금이라도 염분을 줄이는 방법은 낮은 곳에 저수지를 깊게 파서 물을 흘려 저수지에 염분을 함유한 물을 모아서 주기적으로 펌프를 설치하여 펌핑하면 경제적으로 돈은 들어가겠지만 장기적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원래 그 방법을 써야 되는데요. 우리 한국에도 서산 간척지에 벼 재배할 때 그 방법을 썼거든요. 담수를 계속 흘려대는 거예요. 계속 일 년 동안 담수를 흘려대면서 소금을 씻어내고 담수 흘려대고 또 씻어내고 그랬는데요. 아, 여기는 그렇게 하고 싶어도 사실 좀 돈이, 돈이 없어요. 왜냐하면 담수를 흘러, 그 담수를 흐르게 하는 데만 해도 워터펌프 작동 비용이 많이 들고요. 워터펌프 전기료라든가 워터펌프 기름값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무작정 계속 물을 흘려대는 거는 경제성에서 맞질 않아요. 물론 연구하는 측면에서는 맞겠지만 우리는 연구가 아니고 주민들이 먹고 살아야 되는, 진짜 이거 성공해야 되거든요. 이 주민들의 밥이기 때문에 이거 실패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경제성, 경제성도 생각해야 되고, 네, 정순채님 감사합니다. 네, 두에서 세 포기 심거나 더 총총 심으면 분얼 문제는 해결할 것 같습니다. 네, 바로 그게 정답입니다. 그게 아주 전문가적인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래서 결론은 나중에, 나중에 저 맹겐보이에서 벼를 심을 때는 음보로비란처럼 삼십에 이십 센티미터의 재식 밀도로 심는 것이 아니라 아예 그냥 촘촘하게 밀도를 두 배 정도 더 밀식 재배를 하고 포기수도 막 세 포기, 네 포기씩 꽂으면은 이제 재배적인 방법으로 어느 정도 수량을 확보할 수 있죠. 네, 최정순님 완전히 이제 전문가적인 말씀을 해주셨어요. 원래 야, 진짜 놀랍습니다. 우리, 우리 채널에 <laughs> 정말 전문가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네, 오늘은 그냥 급하게 여러분들에게 어, 영상을 보내드리려고 제가 생방송을 켰고요. 네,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제가 조금 더 숙달시켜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우, 갑자기 했는데 벌써 칠백십구 분께서 참석해 주셨고요. 오늘은 여기서 어, 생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빠르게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슬렁 어슬렁 아프리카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